반갑습니다. 공인중개사 강민재 팀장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기존의 1%에서 3%였던 주택취득세 구간이 내년부터는 4%로 적용된다라는 소식을 영상으로 준비해봤는데요. 다행인지 모르겠으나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사항이 아니라 3주택 이상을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그 다음에 추가로 취득하는 모든 주택에 대해 취득세 4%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세대 내에서 네 번째 주택부터 취득하게 되는 그 주택들의 취득세는 4%가 적용된다라는 건데, 여기서 웃긴 건 나는 4주택자가 아닌데도 적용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해당 개정안 속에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걸 우리는 간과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가족은 해당되는 사항이 없으니까 상관없겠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이는 착각일 수 있다라는 점, 준비한 영상 속에는 주의할 점과 놓치기 쉬운 포인트가 숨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입법 예고한 개정안에 적용되는 대상은 주제에서 언급한 대로 1세대 4주택 이상의 주택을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1세대 4주택 이상의 주택이란 국내에서 3주택 이상 소유한 1세대가 추가로 취득하는 모든 주택을 말하고, 그 추가로 취득한 모든 주택의 취득세는 4%를 적용한다고 합니다. 기존의 주택 유상거래 취득세율이었던 1%에서 3%의 적용을 배제하고 4%를 적용한다고 하는데요. 해당 개정안은 2019년 12월 3일부터 11일까지 입법 예고를 거쳤고, 그 이후 입법이 통과되면 2020년 1월 1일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현재 주택 유상 취득에 대해 금액별로 1%에서 3%까지 취득세가 구분되어 있는데요. 농어촌 특별세와 지방교부세를 생략하고 취득세만 간단하게 살펴보면 6억 원 이하의 주택은 1%, 그리고 6억 원 초과에서 9억 원 이하의 주택은 2%, 9억 원 초과의 주택은 3% 해서 취득세 구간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개정안 입법이 통과되면 네 번째 주택을 취득 시 그 취득세는 구간별로 나눠진 세율이 아닌 4%의 단일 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이는 주택 외로 빠지는 토지나 상가, 오피스텔과 같은 4%의 취득세율을 적용받게 되는 것이죠. 그럼 해당 개정안이 적용된 이후 그리고 이전의 취득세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하게 예를 들어볼게요. A주택, B주택, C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3주택자가 6억 원의 아파트 한 채를 추가로 매입한다 라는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기존의 3주택자였지만 추가로 매입한 아파트까지 4주택이 되면서 이 네 번째 아파트부터는 취득세 4%의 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위 사례에서 개정안 이전이라면 1%를 적용해 600만 원이 나왔었는데 앞으로는 4%를 적용해 2,400만 원이라는 높은 취득세를 부담하게 됩니다. 만약 취득가액이 8억 원이라면 1,600만 원이었던 취득세가 3,200만 원으로 늘어나게 되고, 취득가액이 10억 원이라면 3천만 원이었던 취득세가 4천만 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간단하게 예시만 들어봐도 느껴지시겠지만 취득가액이 낮을수록 부담되는 취득세의 차이는 크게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최대 4배의 차이를 보이고 있는 만큼 다주택자는 앞으로 취득세의 부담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해당 개정안이 적용되는 시점은 입법 통과 시 2020년 1월 1일부터 라고 하는데요. 적용되는 기준은 계약일 기준이 아니라 잔금일 기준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2019년에 계약을 했어도 2020년에 잔금이 예정되어 있다면 해당 개정안을 적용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조금 억울한 부분이 있죠. 해당 개정안은 12월에 보도자료를 통해 공개되었는데 그럼 그 전달인 10월, 11월에 계약한 사람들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적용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부 의견을 종합해보면 예외 조항이라고 해서 계약 기준일을 12월로 정한다라는 얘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정확한 건 입법이 통과된 이후에 보도자료를 통해 확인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참고로 알고 있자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1세대의 범위 및 주택수를 계산하는 방법인데요. 해당 개정안은 1세대 4주택 이상의 다주택자에게 적용되는 제도이긴 합니다만 여기서 말하는 1세대의 기준 및 주택수를 제대로 알고 있지 않는다면 이 개정안의 대상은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조금 전에 말한 1세대 4주택자 이상의 주택의 의미를 기억하고 계시죠? 국내에서 3개의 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추가로 취득하는 모든 주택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부터입니다. 한 개의 주택을 공동지분으로 소유하는 경우에도 공동지분 소유자가 각각 해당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고 주택의 수를 계산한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헷갈릴 수 있는데요. 간단한 예시를 들어볼게요. 남편 A씨와 아내 B씨는 각각 2분의 1씩 공동 명의로 해서 1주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부는 1세대죠. 그래서 각각 2분의 1씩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는 해당 주택은 1주택으로 취급하게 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남편 A씨와 아내 B씨는 각각 1주택씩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0세 미만의 미혼 자녀가 1주택을 소유하고 있고요. 그럼 이 가족은 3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죠. 1세대 3주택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의문점이 있는데요. 바로 자녀가 다른 지역에 거주하고 등본상 세대가 분리되어 있어도 주택에 포함되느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30세 미만이면서 미혼인 자녀는 따로 거주하더라도 1세대 주택 수에 포함하게 됩니다. 그럼 이 가족은 여기서 누군가 1주택을 더 소유하게 되면 그 주택부터는 취득세 4%가 적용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남편 A씨와 아내 B씨는 각각 1주택씩 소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부부는 각각 1주택씩 소유하고 있으니까 1세대 2주택이 되겠죠. 그리고 아내 B씨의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아버지 소유였던 한 개의 주택을 형제 자매들에게 지분을 쪼개서 나눠줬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또 하나의 의문점이 생기는데요. 바로 형제 자매들 간에 나눠 갖는 지분을 1주택으로 보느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형제 자매들 간에 나눠 갖는 지분이 1%라도 있으면 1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본다고 합니다. 그럼 이 가족은 현재 1세대 3주택이 되는 것이고 그 이후에 1주택을 더 소유하게 되면 그 주택부터는 취득세 4%가 적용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1세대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 지분을 나눠 가진 것은 1주택으로 보고 세대가 서로 다른 사촌이나 형제 자매들 간의 지분을 쪼개서 나눠 가진 경우에는 그 지분을 1% 가지고 있더라도 각각 1주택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해당 법안이 아직 통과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개정안이 이렇다는 것이지 앞으로 충분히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고 보셨으면 합니다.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주택들도 1주택 주택수에 포함되느냐의 문제도 입법이 통과된 이후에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미리 현재 개정안을 통해 1세대의 기준 및 주택수를 계산해 본 것이거든요. 입법 통과 이후에 보도자료를 통해 그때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영상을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입법 통과된 내용과 함께 지난 8월에 나왔던 취득세율 세분화된 내용도 같이 전해볼 테니까 꾸준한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처럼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인상 개정안은 무주택이거나 3주택 이하의 세대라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만 앞으로 4주택을 추가로 계획하고 있거나 그 이상의 다주택자라면 취득세 인상 부분에 따라 굉장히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이렇게 취득세가 인상된다면 앞으로 어떤 상황이 나타날까요? 우선 다주택자들은 거주주택과 임대주택해서 3주택까지만 보유할 것으로 보여지고 그로 인해 매수 심리도 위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와닿는 부분은 바로 임대 금액의 인상이지 않을까 보는데요. 보통 다주택자가 취득하는 부동산 대부분은 임대 수익형이기 때문에 개정안에 따라 4주택에 대해 취득세가 인상된다면 그에 따른 임차 보증금이나 임대료도 같이 인상하지 않을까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취득세 개정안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종부세와 양도세에 이어 이제는 취득세까지 인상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렇게 좋지 않았던 시장 분위기가 더 불안해지고 힘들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렇게 해마다 여러 대책이 나온다고 해도 근본적인 해결책은 크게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본인에게 맞는 정부 규제나 혜택이 있다면 그에 대해 확실히 파악하고 현재 시장 흐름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공인중개사 강민재 팀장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